성경 말씀을 같이 보시죠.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할 텐데요. 제가 먼저 이십 절 보겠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우리 이십육 절 함께 해볼까요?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이 여자 피겨 스케이팅 선수들 중에는 이 가히 레전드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단연코 이 레전드 중에 레전드라고 불리는 소냐 헤니라는 선수도 있죠. 이 선수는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십 연패를 하고 올림픽에서 삼 연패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운 선수인데요. 또 그 외에 현대 이 피겨 스케이팅 선수 가운데에 가장 성공한 사람이라고 평가받는 동계올림픽 이 연패의 주인공 카타리나 비트도 있고, 그 외에도 미셸 콴이라던가 페기 플레밍 같은 레전드들도 있죠. 당연히 이 여자 싱글 피겨 스케이팅 백 년 역사상 최초로 all podium을 달성한, 그러니까 출전한 모든 대회에서 삼 위 안에 입상하고 단상에 오른 것을 all podium이라고 하는데요. 그 일 해낸 김연아 선수도 레전드급에 속합니다. 그리고 그 레전드 중에 캐롤 헤이스라는 선수가 있어요. 이 선수는 천구백오십육 년부터 육십 년까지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오 연패를 하고 천구백육십 년에 동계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선수입니다. 그녀는 천구백사십 년에 뉴욕에 있는 조그만 빵집을 운영하는 아버지와 어머니의 딸로 태어나게 됐는데, 이 피겨 스케이팅을 하며 선수로 출전을 했던 모든 국제대회에서 일 위를 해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늘 이 등만 했던 선수예요. 그러다가 천구백오십육 년 우리 교회가 딱 세워질 때쯤에 이 출전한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마침내 일 위를 하게 됩니다. 금메달을 목에 처음 걸었어요.
근데 이 그때 금메달을 딴 그 시간이 그녀에게는 매우 특별한 시간이었는데, 왜냐하면 그때 그녀의 어머니가 긴 병으로 투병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금메달을 따게 되자 고민이 하나 생기게 되었어요. 이 빵집을 어머, 아버지가 운영을 하면서 본인의 훈련비와 어머니의 이 병환비를, 병원비를 충당하는 게 너무너무 어려웠는데, 이제 일 등을 했기 때문에 프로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프로로 나가면 돈을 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때 캐롤 헤이스가 프로로 나가지 않고 아마추어로 그대로 남게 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이 병상에 누워있던 어머니가 그녀에게 프로로 가지 말고 아마추어에 남아가지고 꼭 너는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으면 좋겠다 라고 유언을 남기고 그의 세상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캐롤 헤이스는 어머니의 유언을 기억하며 지키기 위해 아마추어로 열심히 훈련하며 선수 생활을 이어갔고요. 결국에 미국 챔피언십 대회, 대회에서 사 연패, 북미 챔피언십 대회에서 이 연패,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오 연패, 그리고 마침내 어머니의 유언대로 스쿼밸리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고 은퇴를 하게 됩니다. 끝까지 어머니의 유언을 지킨 것이 그녀를 그 자리에 오르게 한 것이죠. 여러분, 유언이라는 것은 꼭 지켜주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마지막으로 남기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주어진 유언을 보다 진중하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원한 롤 모델이 되시는 예수님께서도 혹시 유언을 남기셨을까요? 남기셨다면 어떤 유언을 남기셨을까요? 다른 복음서들이 예수님의 마지막 유월절 식사 이후 체포되시기 전까지의 내용을 비교적 간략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에 비해서 이 요한복음은 십오 장부터 십칠 장까지 이르는 세 장의 내용을 할애하면서 예수님께서 그때 무엇을 하셨는지를 조금 더 자세히 기록을 합니다. 그 중에 요한복음 십칠 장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하신 기도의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 내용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를 기도하셨어요. 하나는 먼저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셨고, 그 다음에는 남겨질 제자들과 그 제자들을 통해서 믿음을 갖게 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겟세마네에서 체포를 당하시게 되시며 그 이후의 일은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부터 십칠 장까지 예수님께서 제자들 향해서 주셨던 말씀과 하신 기도는 어떤 면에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남기신 유언과 같은 말씀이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유언처럼 무슨 기도를 하고 계실까요? 예수님께서는 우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기도를 하셔요. 이 십칠 장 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죠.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비롯한 이 땅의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데 그 기도의 내용이 그러면 어떤 기도였을까요? 자, 오늘 이십일 절을 한번 보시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이 세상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이시라는 것을 믿어야 하는데, 그러려면 즉 그들, 즉 제자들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는 기도입니다. 이십이 절도 볼까요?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셨는데 그 이유는 그 제자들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도 한 번 더 보지요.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이 세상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 그들, 즉 제자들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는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 시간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하나가 되기를 바라시는 기도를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잡히기 전까지 누가 더 크냐라고 싸웠던 제자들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이런 기도를 하시는 게 어쩌면 당연해 보였죠. 자, 왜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제자들의 하나됨을 바라고 기도하시는 걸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먼저 기도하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의 짝꿍이 사람을 존귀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을 존귀하게 하는 일은 그 사람과 하나가 되려는 그 믿음의 마음에서 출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하나됨이라는 것은 제자들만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알고 있는 공공연한 비밀이죠. 이십 세기 말부터 교회에 자주 등장하는 주제 중에 하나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전화번호 중에 일일이는 긴급한 범죄 신고 전화번호죠. 일일구는 긴급한 그 재난이나 구조 신호 번호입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인터넷이 너무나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할 일은 거의 없지만 전화번호 안내를 해주는 일일사도 있었고요. 혹시 여러분 일공구는 무슨 번호인지 아십니까? 일공구는 우리가 이제 쓸 일이 거의 없어야 돼요. 자살 예방 상담 전화번호입니다.
이 세상에 자신이 가족들과 이웃들로부터 소외되고 있다라고 느끼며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 분들이 백구라는 자살 예방센터에 상담을 하기도 하는 편인데, 그분들 중에 삼십이 퍼센트가량이 사십 대, 오십 대 중년층입니다. 그러니까 한창 행복하고 한창 활발해야 될 때에 죽어버릴까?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런 생각을 하는 이유를 상담 내용을 통해서 화-, 확인해 봤더니 이 경제적인 문제로 인한 부부간의 갈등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한다 그러고, 그 갈등이 심화가 되어서 발생한 이혼 문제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긴다고 하고, 더 심각한 것은 가정 안에서의 소외감 때문에 자살 충동을 느껴서 상담을 요청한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 안에서의 소외감이라는 것이 그렇게 무서운 것이고 현대의 많은 사람들이 가정에서조차 그렇게 소외감을 느끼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교회라는 영적인 가정 안에서는 어떨까요? 우리가 믿음의 성도들을 가족이라는 뜻의 권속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럼 교회는 가정이라는 것인데 우리의 교회라는 영적인 가정에는 이 소외감이라는 것이 없이 하나됨이라는 것이 잘 나타내고 있을까요? 서로를 존귀하게 여기며 그 일치성에 잘 보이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교회 또 성도들의 하나됨을 마지막 유언처럼 기도하셨다는 것을 기록한 이 사도 요한이 성경을 또 다른 걸 기록하잖아요. 요한일서, 요한이서, 요한 삼서 등등. 근데 거길 보면 계속해서 그는 하나됨에 대한 말씀을 남깁니다. 아마도 사도 요한이 섬겼던 일 세기의 교회들의 하나가 되는 모습보다는 서로 불일치하는 모습이 많이 나타났기 때문일 거예요. 자, 성도 여러분, 자, 우리 교회나 우리의 가정이나 우리의 공동체 모습은 어떨까요? 사도 요한이 섬겼던 일 세기의 교회들처럼 서로 불일치함을 답습하고 있는 모습은 혹시 없을까요? 이 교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공동체를 이룹니다. 하지만 예수님이라는 똑같은 이름으로 모여서 온갖 종류의 유익을 더 얻기 위해 서로 갈등하기도 하지요. 그러다 보니 불일치함의 모습이 나타날 때도 있고 서로의 존귀함을 훼손시킬 때도 있어요. 이 요한의 교회 모습이나 우리의 자신의 모습을 보면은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라라는 말씀 혹은 하나가 되라는 말씀을 반복하고 또 반복하셨는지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기도의 시간에 마지막 유언과 같은 말씀으로 하나됨을 기도하셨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요. 믿음의 대상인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이시기 때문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하나됨으로 사역하신 것이 우리 구원의 궁극적인 기초가 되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서로를 존귀하게 여기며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한 분으로 서로 연합하시며 사랑의 교제 안에 거하고 계신 것처럼 그 형상을 닮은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하나가 되기를 바라고 계신 거죠. 오늘 권사님들이 노래하신 이 찬송가의 가사 그대로 살기를 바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하나님의 하나 되심과 같이 하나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기도를 유언처럼 하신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이 마지막 유언과 같은 기도의 내용을 따라 하나됨을 가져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하나됨을 좀 가질 수 있을까요? 오늘 예수님의 기도는 우리의 하나됨이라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 안에 함께 있는가와 관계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 번 더 이십일 절을 볼까요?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우리가 같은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즉 같은 은혜를 받고 같은 기도를 하고 같은 사명을 이루어갈 때에 하나됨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은이라는 말은 하나라는 말과 꽤 가까운 말이에요. 저는 삼십 대 초반에 처음으로 신장 결석이라는 걸 알아봤는데 그 이후 이제 사십 대까지 한 네다섯 번 알아봤던 것 같아요. 이게 꽤 아파요. 뭐 지금은 다행히 우리 성도님들께서 기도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멀쩡합니다. 한 번은 십 년쯤 전에 지금처럼 이렇게 새벽에 설교를 하다가 이 신장 결석 통증이 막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아무렇지도 않다가 갑자기 찾아온 독특한 통증이 있어요. 알아본 사람만이 느끼는 그런 통증이 있습니다. 설교가 끝나자마자 옆에 있던 목사님에게 나 좀 응급실 데려달라고 부탁을 해가지고 응급실에 갔죠. 며칠을 앓았습니다. 근데 며칠 지난 후에 주일이 되었어요. 이 주일이 되었으니까 교회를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교회를 갔습니다. 근데 주변에 다른 목사님들이 어떻게 왔냐고, 아픈데 뭐 하러 왔냐고 걱정의 말을 해주시더라고요. 들으니까 아, 오늘 내가 안 와도 됐던 거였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걱정해 주시는 분이 딱 둘로 구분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나눠졌냐면은 저처럼 신장결석을 알아봤던 사람, 한 번도 알아보지 않았던 사람. 똑같이 신장결석을 알아본 사람들은 걱정의 말하는 그, 한, 하는 그 표정부터 와, 저 표정만 봐도 아, 이 사람 알아봤구나라는 게 확 느껴져요. 그러면 그 순간에 그 사람과의 동질감이 확 느껴지면서 하나됨이 느껴지는 거죠. 여러분, 사람은 같은 것을 경험하면 하나가 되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같은 은혜를 받고 같은 기도를 하고 같은 사명을 이루어가는 것, 이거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같은 삶을 경험하는 것이 교회에서 하나가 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천이십오 년에 우리가 대길이라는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한 은혜를 만나고 한 기도를 하고 한 사명을 붙들고 살아가면서 예수님께서 당부하신 마지막 하나됨을 잘 이룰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또 성도 여러분, 우리가 또 어떻게 하면은 예수님께서 하신 기도 유언을 따라서 하나됨을 실천할 수 있을까? 오늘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것이다라는 말씀을 하셔요. 이십육 절을 볼까요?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셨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자, 예수님께서는 그 사랑이 그 안에 있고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그들 안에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어느 특정한 사람 안에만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도 너 안에도 그 안에도 있다는 거예요. 아마도 우리 모두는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처음 듣는 분이 이 자리에 아무도 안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됨이라는 것이 생각처럼 쉽지가 않죠. 왜 이렇게 잘 안 되는 걸까요? 아마도 하나됨을 위해서는 내가 치러야 될 대가가 꽤 크다라는 것을 사실 우리가 잘 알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사이에는 어쩔 수 없이 다른 점과 차이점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 차이와 다름 속에서 하나됨을 이루려면 결국 누군가는 양보를 해야 돼요. 그럴 때 일치가 가능하고 그럴 때 평화가 가능해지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양보를 해야 되는 사람이 내가 되어야 된다면 그 대가가 나에게 부당하게 느껴질 때도 있고요. 그 대가가 나에게 너무 크다라고 생각이 들 때도 있고, 그래서 우리는 아예 하나됨을 포기하고 그냥 차이와 다름을 가진 채 사는 것이 좋겠다라고 마음을 먹기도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의 존귀함을 훼손시키기도 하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수제비 드셔보셨습니까? 안 드셔보신 분 아무도 없으시겠죠? 저희 집에서도 가끔씩 수제비를 해먹습니다. 가끔씩 해먹는 가운데 제가 딱 한번 반죽을 해본 적이 있어요. 반죽을 어떻게 합니까? 밀가루에다가 이 물을 조금씩 부어가면서 그 수많은 밀가루들이 한 덩어리가 될 때까지 계속 치대잖아요. 계속 그러면 결국에 이 쫀득한 한 덩어리의 반죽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이 밀가루 같이 서로 전혀 달라붙지 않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보혈이라는 것이 부어졌어요. 그리고 그 사랑과 보혈 덕분에 우리는 너무 다른 차이와 너무 다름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 하나의 반죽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서로의 차이점을, 다른 점을 존중하고 서로를 존귀하게 여길 수 있는 것이에요.
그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를 그렇게 만들다, 만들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고 살아야 되는 것이죠. 이 책 중에 내 편이 아니더라도 적을 만들지 말라라는 제목의 책이 있어요. 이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한 번 양보하면 아름다운 인생의 빛을 얻을 것이며 또 한 번 양보하면 행복의 문이 열릴 것이다. 그러나 상대방을 숨을 쉬지 못할 정도로 밀어붙이면 그 사람은 죽을 힘을 다해 당신과 맞서려 할 것이다. 이런 경우 양쪽 모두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다. 내가 옳더라도 남에게 더 많이 양보하라 라는 내용입니다. 이게 내 편이 아니더라도 적을 만들자는 방법이래요. 성경에도 비슷한 말씀이 나와 있죠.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한번 보실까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자, 여러분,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데 이 지읒 받침을 넣어서 낮게 여기지 말고 꼭 시옷 받침을 넣어가지고 낮게 여길 때, 그때 하나됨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새로운 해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 안에서 우리 모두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고 양보하며 서로를 낮게 여기며 그렇게 예수님의 마지막 당부와 같은 유언을 지켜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기도는 분명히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과 같은 말씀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이 유언을 잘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을까요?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됨을 이루고 서로를 존귀하게 여김에 있어서 높은 품격을 유지하면 하나님께 영광만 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서도 더욱더 강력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주님과 하나가 되고 서로 간에 하나가 될 때에 그 위에 건강한 교회가 세워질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를 존귀하게 여기는 것이 예수님의 유언을 따르는 것임을 꼭 기억하고 그렇게 열어가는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